내년 2월부터 부모가 같은 자녀에 대해 동시 육아휴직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오늘 국무회의에서 처리된 주요 안건, 신경은 기자의 보도입니다.
남녀 고용평등과 일가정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이 국무회의에서 심의 의결됐습니다. 이에 따라 내년 2월 28일부터는 같은 자녀에 대해 부모가 함께 육아휴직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지금까지는 동시에 육아휴직을 사용할 수 없도록 허용 예외 조항이 있었습니다. 이로써 육아휴직 급여도 부모 모두에게 지급됩니다. 내년 1월 1일부터 가족 돌봄 휴가가 도입됩니다. 가족 돌봄 휴가란 가족의 질병, 사고, 노령 또는 자녀 양육을 위해 쓸 수 있는 연간 최대 10일의 휴가를 말합니다. 휴가를 위해 신청인은 돌봄 대상 가족의 성명, 생년월일 등을 제출하면 됩니다. 내년 9월부터 전국 주요 항만에서 미세먼지 배출 선박 연료 규제가 시행됩니다. 해양수산부가 이 같은 내용의 항만대기질법 시행령 개정안이 통과돼 내년 1월 1일부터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. 이를 통해 선박 연료유의 황 함유량 기준은 내년 9월 1일부터 적용되고, 미세먼지 저감을 위한 저속운항 선박 지원 사업의 법적 근거도 명확해집니다. 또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시행령 일부 개정령안이 심의 의결돼 내년부터 25세에서 64세 생계급여 수급자는 근로사업소득의 30%까지 공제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. 이에 따라 약 2만 7천 가구가 새롭게 급여를 지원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KTV 신경은입니다.